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모두 다 좋아요에서 예쁜 다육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엄청 많이 왔네요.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오렌지 멀로 쌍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대박이죠. 세상에 이렇게 색감 예쁜 멀로 쌍두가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쌍두 오천 원. 요즘 멀로가 정말 가격이 좋아졌네 해도 그렇지 이렇게 묵은둥이 쌍두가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와, 이 아이 혼자만 삼두도 있네. 그런데 거의 다 쌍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예쁜 오렌지 멀로 쌍두 오늘 첫 번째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핑크 루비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요 핑크 루비는 루비 빛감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서 반짝반짝 빛이 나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 정말 많은 분들한테 꾸준하게 사랑받는 국민 다육이죠. 아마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은 요 핑크 루비를 안 키워보신 분은 없지 않을까 싶을 만큼 많은 사랑을 받는 요 핑크 루비. 요 아이 지금 작은 포트 아닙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핑크 루비 오늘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까망이 라팔마 한 포트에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라팔마 이, 어, 이천 원은 한, 한, 한 달 전쯤에 요 아이 삼천 원씩 판매했던, 어, 까망이 라팔마인데요. 오늘 착한 가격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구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우고 넘치고요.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보라, 다크한 보라 색감을 해서 너무너무 멋있는 요 라팔마 오늘 한 포트에 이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사이즈 너무 좋고요. 어, 색감도 예쁘죠. 신비한 보라 빛감으로 되어 있어서 멋있는 까망이 오늘 착한 가격 특별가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뷰티 미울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동글동글 엽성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요. 이 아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 요 포트에서 묵어갖고 색감이 이렇게 복숭아 빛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아가자구도 많죠. 이 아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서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뷰티 미울 오늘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드라큘라 철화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드라큘라 철화 요 아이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요 아이 이렇게 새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지금 살짝 붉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좀 더 진한, 어, 레드 빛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멋있는 아이죠. 요 드라큘라 철화도 정말 가격 좋아졌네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따글따글한 요 예쁜 드라큘라 철화 오늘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블랙 마디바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대박이죠. 요 블랙 마디바 어, 요 아이 맨 처음 나왔을 때는 사이즈가 조금만 크면 오만 원, 십만 원 막 이렇게 했었던 몸값 어마무시하게 거했었던 다육이 중에 하나가 요 블랙 마디바인데요. 지금 요 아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외도로 되어 있는데 가격 팔천 원이면 가성비 너무너무 좋아 보입니다. 요 아이 묵으면 묵을수록 가운데 이렇게 프릴이 생기면 더 멋있어지는 까망이 다육이 블랙 마디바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핑크핑크 예쁜 핑크 스팟, 어, 쌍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핑크 스팟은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묵어갖고 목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목대 나오고 있고요. 완전 굳혀져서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사이즈 너무 좋아요. 사이즈도 좋고요. 묵은둥이 목대 있는 요 핑크 스팟 쌍두 오늘 착한 가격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비엘라 젤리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비엘라 젤리 요 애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어요. 이렇게 신비한 보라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요 아이 가운데가 젤리 느낌으로 변하면 너무 멋있죠. 이런 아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워서 사이즈도 좋고요. 단수도 좋은 요 예쁜 비엘라 젤리입니다. 젤리가 한참 유행했을 때는 요 아이도 한때는 몸값 어마무시하게 거했었던 요 비엘라 젤리 요즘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려요. 다음은 베넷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는 왠지 베넷 근무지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살짝 삼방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도 여기도 요 아이 베넷금으로 나오면 훨씬 가격이 올라가는 아이인데 오늘 요 아이 베넷이라고 나왔는데 제 눈에는 베넷 금처럼 보입니다. 요 아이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와, 색감 뒤에 보세요. 색감 너무 예쁘죠? 삼방금처럼 되어 있고요. 엽성도 환엽 프릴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쁘고 살짝 목대까지 올라온 요 베넷은 오늘 한 포트에 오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꽃이 예쁜 수미미티 한 포트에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자구 풍성한 한몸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 지금 뒤에는 이렇게 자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아이 꽃이 피면 잔잔한 찐핑크 꽃이, 어, 가을까지 피고 지고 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어, 다육이 중에 하나, 요 수미미티 오늘 한 포트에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실생 에보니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대박이죠. 요 아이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사이즈 너무 좋은 실생 에보니입니다. 요 실생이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이 진한 아이가 있고요. 손톱이 예쁜 아이가 있고 엽성이 두툼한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실생이라서 얼굴이 다 제각각으로 되어 있는데 사이즈는 너무 좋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요 실생 에보니는 사장님이 사장님 흙으로 분갈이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키운 거예요. 원래는 요 아이가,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종자포트 이런 데에 들어있었던 아이인데요. 사장님이 어, 사장님 흙으로 분갈이해서 이렇게 예쁘게 키웠는데 가격은 더 착해졌습니다. 원래 오천 원이었었는데 오늘 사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색감 예쁜 양진 군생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양진, 와, 요 양진 잘못 키우면 어, 아가들이 조금 깨순이 되고 그렇거든요. 근데 요 아이 정말 깨끗하고 예쁘게 잘 자란 것 같죠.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거의 쌍두라고 보, 아니 삼두라고 보면 돼요. 색감 너무 예쁘고 라인도 예쁘죠. 요 양진이 은근 물을 좋아해서, 어, 물을 잘 주고 키워야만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더 부을게 물이 들어서 예쁜 요 양진 군생 오늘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가보이데스 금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가보이데스 요 아이는 어, 사장님이 데려온 지 엄청 오래됐다고 하는 거고요. 요 아이 맨 처음 데려왔을 때는 얼굴이 하나씩이었었대요. 외두였다는데 요 아이 좌우로 아가자구 나온 거 보세요. 완전 신기하다. 대박. 지금 요 아이도 엄마 얼굴 있고 좌우로 아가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원래 외두였었는데 사장님이 데려다가 키우면서 포트갈이하고 새로운 흙에 분갈이 해주고 했더니 이렇게 됐어요. 대박. 이 아이는 지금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대박이다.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랜덤으로 갈 거예요. 빠른 찜이 필요합니다. 너무 예쁘죠? 요 아가보이데스 금, 요 아이 얼큰이 사이즈 좋은 아이도 너무너무 잘생겼습니다. 얼큰이 로메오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얼큰이 로메오 요 아이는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우고 있습니다. 요 로메오는 와, 가격이 어, 정말 좋아졌죠. 요 아이도 한때는 가격이 몇만 원씩 하던 때가 있었는데 요즘 청다육이가 가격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색감도 예쁜 요 로메오 오늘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 단수도 좋은 예쁜 로메오입니다. 성형철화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성형철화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요 아이도 백분감 있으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다육이죠. 와, 잘 엮였어요. 사이즈 너무 좋은 성형철화입니다. 요 아이 지금 포트가 작아요. 워낙 철화들은 성장세가 좋아갖고 조금 큰 포트에다가 분갈이해서 조금 대품으로 키운 다음에 굳히면 너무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요 성형철화 지금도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사이즈 넘치고 있습니다. 오늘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려요. 어, 환영 로만 군생 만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도 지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완전 묵은둥이라서 이런 색감을 보여드립니다. 십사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우고 있어요. 사이즈 너무 좋은 환엽 로망입니다. 어, 로망은 그냥 로망이 있고요. 엽성이 이렇게 환엽이면서 통통한 스타일이 있어서 환엽 로망이 훨씬 더 가격이 비싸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군생 골드 섀도우 삼 두 군생 오늘 만 팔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꿀벅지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목대 좋아요. 목대 보이죠? 뒤에 보세요. 색감도 신비한 보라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들고요. 위에는 뽀얀, 아, 뭐라고 할까요? 엽성이 이렇게 각이 생기는 그런 어, 느낌이고 손톱, 손톱도 멋있는 요 골드 섀도우입니다. 이 아이도 맨 처음 나왔을 때는 가격이 꽤 거했었던 아이인데요. 요즘 가격이 너무너무 좋아졌습니다. 골드 섀도우 꿀벅지하고 있는 이 아이 오늘 한 포트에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앵금 군생 한 포트에 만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대박이죠. 요 앵금은 얼굴 하나에 뭐 팔천 원, 만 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삼두 군생이 만 육천 원이면 가성비 너무너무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깨멍으로 뭐 물이 들어서 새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사이즈 너무 좋은 요 앵금 오늘 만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는 사두도 있네요. 환엽 롱게시마 군생 이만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사이즈 너무 좋죠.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아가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둘, 넷, 여섯, 일곱. 커다란 얼굴이 일곱 개고 밑, 어, 밑에 아가자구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꿀벅지하고 있는, 어, 독일 환엽 롱게시마 이 아이 한 포트에 이만 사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지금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개의 얼굴 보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요 독일 환엽 롱게시마 이 아이 이렇게 예쁘게 키우기 어려운데요. 정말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 보라보라 너무 예쁜 퍼플 샴페인 군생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삼 두로 되어 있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굳혀져서 색감도 예쁘고 잎장도 짤뚱해졌습니다. 뽀얀 백분에 완전 보라보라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퍼플 삼두 군생 이런 아이들 만나기 어려운데 진짜 예쁜 아이가 왔습니다. 와, 퍼플 샴페인이 이렇게 환엽 스타일로 됐습니다. 완전 짤뚱하게 굳혀져서 그렇죠. 원래 퍼플 샴페인은 좀 엽성이 길쭉길쭉한데요. 이 아이 굳혀져 갖고 잎장도 짤뚱하고 색감도 예쁘고 뽀얀 각도 생겨서 멋있습니다. 온슬로우 군생 한 포트에 육천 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여기 앞에 쌍두는 육천 원이고요. 뒤에 사두랑 삼두는 만 원입니다. 대박이지 않나요? 이 아이 십이 센티미터 포트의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완전 굳혀져서 묵은둥이라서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주고 있는 요 쌍두는 쌍두는 육천 원이에요. 쌍두는 육천 원이고 이렇게 삼두랑 사두는 만 원입니다. 이 아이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의 사이즈 너무 좋은 묵은둥이 온슬로우입니다. 대박! 이 아이는 색감도 훨씬 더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죠. 다음은 홍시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붉은색으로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홍시 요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요 홍시도 예전에는 가격이 꽤 했었는데요. 요즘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 어, 쪼꼬미 포트 아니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예쁜 홍시 오늘 착한 가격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반짝반짝 빛, 빛이 나고요. 뒤에 요성 보세요. 너무 예쁘죠? 한 삼분의 일까지 이렇게 색감이 그라데이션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멋있는 홍시입니다. 어, 화이트팜 철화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화이트팜 철화 요 아이는 어, 원래 이만 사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오늘 사장님이 특별가 만 팔천 원으로 해주셨습니다. 요 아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완전 키 보세요. 떼굴떼굴하죠. 굳혀져 갖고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박! 너무너무 예쁘게 생긴 화이트팜입니다. 요 화이트팜이 한때는 어, 요 철화가 가격이 진짜 거했었는데요. 요즘 가격이 많이 착해졌다고 사장님이 사장님 흙으로 분갈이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키웠는데 불구하고 가격은 착하게 내려주셨습니다. 요 아이는 철화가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 요 예쁜 화이트팜 철화 오늘 착한 가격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마로닐 군생 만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요. 두수 많고 색감도 예쁜 마로닐 군생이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언뜻 보니까 둘, 넷, 여섯, 오두. 어, 최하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 오두로 되어 있는 아이도 수형도 너무 예쁘고 사이즈도 좋죠. 사이즈를 재보면 대략 한 십사 센티미터 나와요. 이 아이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멋있는 마로닐 군생 오늘 만 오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에케몬스톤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에케몬스톤 가격 너무 좋아졌죠. 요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라인 보세요. 너무 예쁘죠? 반짝반짝 빛이 나고 검붉은 손톱을 하고 있는 아이고요. 지금 보니까 옆에 아가자구를 하나씩 달고 있네요. 어, 쌍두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 와, 너무 귀엽죠? 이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에케몬스톤 쌍두 오늘 착한 가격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얼큰이 제이드 스타 금 한 포트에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세상에 제가 제이드 스타 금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아이 단수 보이나요? 사이즈도 너무 좋죠. 이 아이는 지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완전 얼큰이로 되어 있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포트니까 대략 십삼 센티미터, 요 애는 한 십삼 센티미터, 요 아이는 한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데요. 완전 묵은둥이죠. 요 아이는 원래 이만 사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 사장님이 이만 원으로 해주셨고요. 지금 돌기 보이나요? 돌기 멋있고 요 아이 단수도 많아서 나는 어, 데려다가 적심해서 자구를 늘릴 거예요 하시는 분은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커팅해갖고 모주는 모주대로 쓰고 밑에는 다동에 뿌려갖고 막 자구를 키워서 군생을 만들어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완전 묵은둥이 제이드 스타금 오늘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구 뺑 돌아서 있는 이 아이 완전 대품 사이즈가 만 육천 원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예쁜 환여 로망입니다. 다음은 봉황 드래곤 한 포트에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봉황 드래곤인데요. 이렇게 얼큰이 엄마 옆에 아가자구를 하나씩 달고 있네요. 손톱 보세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도 너무 좋고 아가자구 하나씩 달고 있는 요 봉황 드래곤 오늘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십사 센티미터 포트이기 때문에 사이즈 요런 아이는 한 십사 센티미터, 요런 아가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요즘, 요즘이 아니고 올해죠. 올해 청룡의 해라서 요 드래곤 아이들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완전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멋있는 요 봉황 드래곤입니다. 옆에 아가자구 하나씩 있죠. 손톱 너무너무 멋있는 봉황 드래곤 오늘 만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조한 다니엘 군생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도 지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조한 다니엘 이 아이 지금 이런 데는 꽃대를 잘라준 것 같아요. 꽃대 잘라졌고요. 지금 아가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뭐 사두인가? 오두? 막 이렇습니다. 요 조한 다니엘은 꽃 보는 다육이죠. 어, 꽃 보는 다육이 중에, 어, 순위를 매기라면 요 조한 다니엘 꽃이 꼭 들어갑니다. 투톤으로 해서 예쁜 꽃을 보여주는 요 조한 다니엘, 와, 요 아이 지금 라인이 다크한 건불감 빛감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사이즈도 좋고 두수도 많은 조한 다니엘 군생 오늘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소인재금 한 포트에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요. 목대도 생긴 소인재금입니다. 요 소인재금 이렇게 목대 좋고요. 지금 쌩얼이랑 복령금이랑 같이 골고루 되어 있어서 키우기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어, 금만 골, 복령금만 있으면 예쁘긴 한데 조금, 어, 초보맘님들은 키우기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이 아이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가성비도 너무 좋아 보입니다. 예쁜 소인재금 오늘 한 포트에 칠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러우금 한 포트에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핑크핑크 화사한 요 러우금, 어, 언뜻 봤을 땐 최하 쌍두로 되어 있고요.
어, 쌍두에서 삼두, 사두 있는데요. 사장님이 얼굴 많은 아이 먼저 어, 보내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정말 사랑스러운 핑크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요 러우금, 완전 국민금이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아이 오늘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화이트 소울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까망이 젤리 젤리에서 너무너무 예쁜 화이트 소울입니다. 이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단수 장난 아니죠. 단수도 장난 아니고 완전 가운데 젤리 젤리 해줬습니다. 완전 묵은둥이 화이트 소울 오늘 한 포트에 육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원래 칠천 원씩 판매했던 아이인데 오늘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노마드 군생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노마드 군생 요 아이도 칠천 원에 판매했었던 아이인데요. 오늘 육천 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언뜻 봤을 때는 최하 삼 두로 되어 있고요. 색감도 예쁘죠. 요 노마드는 색감이, 어, 보라, 다크한 붉은 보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쁘고요. 손톱도 멋있는 다육이가 요 노마드죠. 와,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착한 가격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벨루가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벨루가 요 아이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색감이 라인이 너무너무 빨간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옵니다. 뒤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살짝 세로로 줄까지 생겨서, 어, 정말 뒤에 입장부터 붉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가 요 벨루가인데요. 지금 보니까 요 아이 단수도 좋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단수도 많고 사이즈도 좋은 벨루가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홍대화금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홍대화금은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지금 보니까 쌍두도 있고 삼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랜덤으로 갈 거예요. 요 독특한 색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홍대화금입니다. 요 아이는 옛날부터 꾸준하게 사랑받는 아이고요. 요즘 한동안 못 봤었는데 요즘 오랜만에 요 홍대화금을 보니까 좀 반갑네요. 아, 요 아이는 엽성이 또 환엽이면서 반짝반짝 빛이 나서 예쁜 아이입니다. 나는 좀 독특한 다육이 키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런 매력적인 홍대화금 한번 키워보세요. 다음은 얼큰이 케라리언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핑크핑크해서 사랑스러운 요 케라리언이고요. 요 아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꽉 채워서 사이즈 너무 좋고요. 묵은둥이라서 요, 요 계절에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분감 있으면서 사랑스러운 핑크로 물이 드는 요 예쁜 케라리언 요 아이 오늘 한 포트에 오천 원. 와, 예쁘죠? 제가 완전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핑크핑크 사랑스러운 케라리언 오천 원입니다.
마르셸 군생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 사이즈 너무 좋고 이 아이 물도 잘 먹고 완전 건강하게 자란 것 같죠. 손톱 라인 너무 예쁘고요. 백분감도 있고 완전 라인이 살아 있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서 이렇게 이 마르셸은 워낙 분지해서 자구도 잘 내요. 이 아이들은 자연 군생일 거예요. 워낙 이렇게 자구를 잘 다는 요 예쁜 마르셸, 지금도 예쁜데요. 요거는 예쁜 것도 아니랍니다. 더 진한 다크한 레드로 물이 들면 더 멋있는 마르셸 오늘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까망이 블랙베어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까망이 블랙베어 요 아이는 어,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던 아이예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던 아이인데 사장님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식을 해서 이렇게 사이즈도 커졌고요. 완전 따글따글 예뻐졌습니다. 새카매갖고 정말 블랙베어랑 이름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요 블랙베어 오늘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파스텔 네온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파스텔 네온 요 아이는 정말 뭐라고 할까요? 인디안 핑크 보라 빛감을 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사이즈 너무 좋죠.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사랑스러운 신비한, 어, 핑크 빛감을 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이 아가도, 어, 사장님이 일 년 이상 데리고 있으면서 사장님이 오랫동안 키운 아가라고 합니다. 완전 묵어갖고 이렇게 예쁜 파스텔 네온 오늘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파이어필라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파이어필라 요 아이도 라인이 예뻐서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다육이죠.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검붉은 손톱, 검붉은 라인입니다. 요 파이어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정말 새빨갛게 물이 들잖아요. 지금도 예쁜데 이건 예쁜 빛감도 아니랍니다. 전반적으로 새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뭐 사랑스러운 파이어필라 오늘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빌게이츠 묵은둥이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빌게이츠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묵어갖고 완전 살구 빛감으로 연한 복숭아 빛감, 아 연한 핑크 살구색, 어우 너무 예쁩니다. 너무 귀여워. 작은 포트인데 너무너무 귀여워요. 여기 작은 포트에서 얼마나 오래 있었으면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줄까요? 완전 묵은둥이 빌게이츠입니다. 요 빌게이츠도 한때는 가격이 엄청나게 거했었던 아이인데 요즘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 보조개가 쏙쏙 들어가고 자구도 잘 다는 빌게이츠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블로리아 신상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세상에 너무 귀여워. 이 아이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 정말 블로리아, 이름이 블로리아, 완전히 불꽃이 있는 것 같이 완전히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사이즈 너무 커 보이죠? 이 아이 오 점 오 센티미터 안쪽에 있어서 사이즈는 대략 한 삼, 사 센티미터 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크지 않아요. 이 아이 색감 너무너무 예쁜 신상 블로리아 오늘 한 포트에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빌게이츠 묵은둥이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빌게이츠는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묵어갖고 완전 살구 빛감으로 연한 복숭아 빛감, 아 연한 핑크 살구색, 어우 너무 예쁩니다. 너무 귀여워. 작은 포트인데 너무너무 귀여워요. 여기 작은 포트에서 얼마나 오래 있었으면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줄까요? 완전 묵은둥이 빌게이츠입니다. 요 빌게이츠도 한때는 가격이 엄청나게 거했었던 아이인데 요즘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 보조개가 쏙쏙 들어가고 자구도 잘 다는 빌게이츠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블로리아 신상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세상에 너무 귀여워. 이 아이 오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 정말 블로리아, 이름이 블로리아, 완전히 불꽃이 있는 것 같이 완전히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사이즈 너무 커 보이죠? 이 아이 오 점 오 센티미터 안쪽에 있어서 사이즈는 대략 한 삼, 사 센티미터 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크지 않아요. 이 아이 색감 너무너무 예쁜 신상 블로리아 오늘 한 포트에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다음은 필러 멘도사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사장님 얘 꽃 피면 무슨 색감으로 꽃이 피죠? 핑크. 지금 전부 다 꽃대를 올리고 있어. 대박. 이 아이는 사장님이 꽃대 안 잘라지게 잘 포장해야 될 텐데 아마 사장님이 잘 포장해서 보낼 겁니다. 이 아이 필러 멘도사 이 아이는 꼭 치설송처럼 이렇게 가운데 솜털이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워낙 치설송도 어, 예쁜 꽃을 비워, 어, 보여주잖아요. 요 필러 멘도사도 정말 예쁜 꽃을 피워줄 것 같아요. 이 아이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요 필러 멘도사. 와, 자구도 풍성하죠. <gasps> 세상에 자구를 셀 수도 없어. 이 아이가 오늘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라벤더 로즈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정말 라벤더 빛감으로 이름 너무너무 잘 졌다 싶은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어, 자, 장미꽃 같나요? 라벤더 장미 같나요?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오늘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라벤더 로즈는 키우다 보면 자구도 잘 닿는 그런 아이랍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라벤더 로즈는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신상 아그레망 군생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어, 언뜻 봤을 때 로지아나를 많이 닮은 듯 합니다. 로지아나 사촌인 것 같아요. 왠지 로지아나를 교배해서 만든 것 같고요. <gasps> 세상에 너 밥 물을 얼마나 먹었는데 어, 살이 터졌냐. 대박이다. <laughs> 완전 엽성 통통해 갖고요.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동글동글합니다. 이 아이 로지아나처럼 붉게 물들 것 같은데요. 로지아나는 이거보다 훨씬 엽성이 어, 환엽이면서 두툼하잖아요. 아니요, 환엽이잖아요. 얘도 두툼한 건 똑같은데 로지아나보다는 엽성이 조금 어, 날씬한 그런 느낌이에요. 요 아그레망 군생 신상 오늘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리고요. 요 아이 붉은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악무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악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요 아이는 수형이 왠지 합식을 해놓은 듯한 그런 수형이네요. 사장님 얘 합식했겠죠? 라인도 너무 예쁘고요. 목대 보세요. 완전 보라보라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요 아악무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요. 너무너무 예쁜 아악무가 왔습니다. 합식이어도 색감도 너무 예쁘네요. 완전 바, 어, 다크한 보라 빛감으로 목대까지 보라보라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예쁜 아악무 오늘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색감 예쁜 얼크니 백봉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요. 쉐입이 너무 멋있죠. 완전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얼크니 백봉인데요. 묵어갖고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줍니다. 대박이죠. 완전 복숭아 색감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완전 묵은둥이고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목대가 완전 꿀벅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목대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릴까?
목대, 목대 나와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완전 대박이죠. 꿀복지 완전 묵은둥이 어, 목대를 하고 있는 얼큰이 백봉 오늘 착한 가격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발아촉진 다둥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발아촉진 다둥이 요 아이는 삼백 씨씨로 되어 있고요. 한 개에 만 삼천 원입니다. 요 발아촉진 다둥이 요 아이 적심했을 때 어, 아니면 잇꽂이 했을 때 뿌려주면 자구가 뽀글뽀글 잘 올라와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발아촉진 다둥이 요 아이 한 개에 만 삼천 원인 거고요. 요 스프레이 요거 꽂아서 흔들어서 뿌려주면 된답니다. 뿡뿡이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는 정말 다육생활에 꼭 필요한 뿡뿡이죠. 요 뿡뿡이 소프트합니다. 완전 소프트해서 바람도 잘 나오는 아이예요. 어, 요 아이 하나에 육천 원인데요. 색상은 랜덤으로 갑니다. 사이즈도 좋고 소프트해서 바람 잘 불어주고 흙 잘 털어지는 뿡뿡이 요 아이는 한 개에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균킬, 충킬 한 개에 육천 원씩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육생활의 필수품인 거고요. 요 아가는 꼭 어, 뭐라고 할까요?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고 할까요? 언제 어떻게 어, 깍지가 생길지 모르니까 요 아가들은 예방용품으로 왠지 갖고 있으면 든든한 그런 느낌? 요 균킬 어, 스프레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백 씨씨고요. 한 개에 육천 원씩입니다. 균킬 어, 육천 원, 충킬 육천 원 합니다. 다음은 이탈리아 숯볼 십 리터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이탈리아 숯볼 요 아이는 가볍고 통기성 좋고 물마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데요. 요 아이는 부피가 커서 다육이랑 합배송 불가하고요. 어, 요 아이만 단독 배송을 원하시면 배송비는 사천 원입니다.